한 판 살 돈으로 두 판 사는 거지. 쿠폰 안 쓰면 두 판 살 돈으로 한 판 사는 거고. 마지막으로 피자는 무조건 도미노입니다. 도미노. 알바 끝나고 집 가는 길이에요. 진짜 배고파요. 진짜 배고파. 그래서 도미노 피자 가려고 합니다. 요즘 한 4일인가 5일인가 연속 다 도미노 피자를 먹고 있거든요. 저녁으로. 귀찮아가지고. 그래서 오늘도 너무 귀찮아가지고 도미노 피자 갑니다. 맛도 있고 싸고 괜찮아요. 그래서 오늘은 도미노 피자 싸게 먹는 법 그거 한번 말해볼게요. 일단 구글에다가 그걸 쳐야 돼요. 영어로 도미노 피자 바우처 이렇게 딱 치면 떠요. 요 옆에 올릴게요. 요 옆에 떠요. 그거 누르고 자기가 원하는 있어요. 그게 피자는 피자, 아니면 세트는 세트, 사이드는 사이드, 이렇게 따로 분리돼 있거든요. 자기가 원하는 거 선택하면 돼요. 일단 오늘 제가 먹을 거는 세트 라지 피자 한 판에다가 콜라, 펩시 제로 1.5리터인가 2리터인가 그거 하나 하고, 갈릭 브레드라고 마늘빵 있어요. 파리바게뜨 같은데 가면 마늘빵 길다란 거 팔잖아요. 그거요. 그거 합쳐서 13달러, 11,000 얼마? 제가 보통 이거 시켜 먹거든요. 단품은 너무 목마르고 있잖아요. 좀 별로예요. 어차피 단품은 8달러 밖에 안 하거든요. 8달러나 근데 12달러나 똑같아요. 4달러 차이면 얼마? 4,000원? 3,600원 밖에 차이 안 나니까 솔직히 3,600원, 3달러, 4달러 있잖아요. 호주에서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. 동전 딱 두 개? 그래서 그냥 한 5달러 정도는 그냥 시켜 먹는 게 낫습니다. 세트로. 그리고 이거는 무조건 온라인으로만 돼요. 온라인으로만. 구글에다가 도미노 딱 치고 들어가요. 그리고 픽업을 해야 돼. 딜리버리는 좀 비싸요. 픽업 누르고 그 다음에 자기 원하는 바우처 입력하고 그러면 피자를 선택하면 돼요. 그 다음에 place order 딱 누르고 그러면 다 됐습니다. 이렇게 떠요. 그리고 가서 먹으면 돼. 안에서 먹어도 되지만 안에 자리가 좀 없거나 졸라 시끄러워요. 노래소리 진짜 크고. 그래서 제가 맨날 바깥에서 먹잖아요. 진짜 여기서 도미노 피자는 제가 주고 먹으면 진짜 호구 소리 듣거든요. 그러니까 쿠폰 꼭 쓰세요. 무조건 써야 돼요. 이게 거의 한 10달러 정도 세이브 할 수 있거든요. 10달러면 피자가 한 판이에요. 한 판 살 돈으로 두 판 사는 거지. 쿠폰 안 쓰면 두 판 살 돈으로 한 판 사는 거고. Place order를 눌렀잖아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좀 기다려야 돼요. 저처럼 이렇게 밖에서 앉아서 기다리거나 안에 들어가서 기다리거나, 안에 들어가면 아까 말했듯이 좀 시끄러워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기다렸다가 들어갈게요. 한 7분? 7분이면 됩니다. 7분. In the oven.
피자 다 먹었습니다. 피자만 먹어도 배가 부르거든요. 근데 이거 garlic bread, 이것도 좀 맛있어요. 이걸 먹어줘야 돼요, 꼭. 전 좀 짠 거 먹으면 부풀어 오르거든요. 좀 부풀어 올랐다 지금. 아, 별거 없고 이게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마늘빵처럼 되어 있어요. 보일라나 모르겠다. 요 노란 거 보이죠? 이게 마늘 그거거든요. 맛있다. 내가 여기 호주 와가지고 제일 한국스러운 맛이에요, 이게. 이렇게 먹잖아요. 그러면 칼로리가, 피자 칼로리가 1000칼로리예요, 1000. 저는 클래식 도우 안 먹고 무조건 thin 먹거든요. Thin이라고 하지. Thin 피자, thin 피자, thin. Thin and crispy. 이게 좀 얇아요. 밀가루가 일반 도우보다 덜 들어가요. 그래서 한 1000까지는 아니고 한 8, 900 될라나? 그리고 이 garlic bread가 500, 500 정도? 400인가? 이렇게 합치면 한 1200 정도 돼요. 1300? 먹으면 배불러요. 쿠폰 꼭 쓰세요, 꼭. 쿠폰 안 쓰고 먹잖아요. 그러면 quality는 좀 더 좋을 수가 있어요. 왜냐면 이거 만들 때 쿠폰 쓰면 이 영수증에 쿠폰 썼다고 이게 떠요. 그러면 그 제조하는 게 좀 달라요, 살짝. 좀 뭔가 덜 넣거나 서비스가 좀 덜 그거 해요. 피자헛에서 제가 봤어요. 그렇게 하더라고요. 물론 맛은 똑같겠지. 근데 좀 덜 들어가는 그런 게 있어요, 쿠폰 쓰면. 근데 그냥 쿠폰 쓰고 두 판 먹는 게 낫잖아요. 맞죠? 솔직히 이거 피자 한 판 가지고 배가 잘 안 차요. 그러니까 쿠폰 그냥 쓰고 두 판 드세요. 많이 드시는 분들은. 이게 별거 아닌 팁인데 중요합니다. 중요해요. 지금 5일째? 4일째인가 5일째인가 모르겠는데 피자만 먹고 있어요, 저녁에. 이걸 내가 원 가격에 주고 먹었다 생각해보면 이렇게 먹으면 한 20 몇 달러 돼요. 25 정도 될라나? 근데 나는 13달러 줬잖아요. 12달러를 세이브하는 거예요. 거의 반값을. 여기서 5를 곱해봐요. 그럼 최소 60불 나오잖아요. 60불을 아끼는 거예요. 물론 내처럼 이렇게 피자를 자주 먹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한 달에 귀찮아가지고 한 두세 번은 먹을 거예요. 분명히 여기 오면. 도미노만큼 간단하고 맛있는 게 없거든요. 헝그리잭스, 버거킹보다 여기가 훨씬 나아요. 가격 대비 모든 면에서. 그러니까 무조건 도미노 드세요. 도미노. 피자헛은 별로예요. 제가 저녁에 피자 남는 거 피자헛에서 들고 오거든요. 근데 맛이 저는 뭐라 해야 되지? 여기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. 위생 같은 것도 둘 다 괜찮은데 도미노는 오픈 주방이에요. 여기 제가 가는 데는. 근데 피자헛은 오픈 주방 아니거든요. 위생 면에서도 좀 차이가 좀 있어요. 여기가 훨씬 깨끗해요. 물론 피자헛도 깨끗한데 여기는 보여주는 그런 거라 가지고 훨씬 깨끗해요. 지저분하지가 않아요. 진짜 간단한 팁인데 저처럼 피자 이렇게 많이 먹는 사람 귀찮아가지고 돈 아낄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피자는 무조건 도미노입니다. 도미노. 오늘은 여기까지만 짧게 하겠습니다.